그 일본 그 캐리어 좀 더 원활하고 쉽고 빠르게. 그 다음에 다음 판재가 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끼워 제품 중에서 외부 노출.
김재헌이라고 합니다. 여기 들어오기 전에 실제로 현장에 가서 목수일을 배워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현장을 갈까 하다가, 그런데 현장에 가면 사실상 디테일한 구체적인 깊이 있는 내용들을 배우기보다는 그냥 현장에 일에 파묻히기 쉽겠고, 보고 배울 수는 있겠지만은 실제적으로 거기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들, 그 부분들을 놓칠 수 있겠다 싶어서 생활기술학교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한 2년여간을 일을 구하기 위해서 많이 찾아다녔어요. 나무를 만지는 게 좋아서 그냥 막연히 목공일을 해보고 싶어서 전통 목공도 배워봤고, 가구라든가 목공예 쪽을 혼자서 만들고 구상하고 디자인해서 제작해보고 이런 과정을 거쳤는데, 즐기기 위한 수단으로서는 참 좋으나 직업으로 일을 갖기 위해서는 좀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목수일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목수일을 배우기 위해서 왔습니다. 목수가 되고 싶어요. 단순히 집을 짓는 거야 그냥 남들 짓는 것을 보고 배우고 내지는 따라가서 일을 하면서 현장에서 익힐 수 있겠는데, 하자 없는 집, 사람이 살면서 만족할 수 있는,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집을 짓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곳에서 배우고 익혀서 참 제대로 집을 짓는 목수가 된다. 이것이 제 성취 목표랄까? 현장을 좀 더 경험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같이 수료하는 동료분들과 협동조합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배운 사람들끼리 힘을 합쳐서 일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요. 제가 필요한 곳이라면은 사회에 우리의 이웃들을 돕는 부분에도 일정 부분은 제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 사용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한편으로 갖고 있습니다.
저는 생활기술학교 목조주택 1기 과정을 교육하게 된 교육생 이수정입니다. 제가 원래는 구두 디자이너로 일을 하게 된 지 한 20년 가까이 됐는데요. 디자이너로서의 일을 좀 계속하는데 조금 한계를 느끼기도 하고 다른 일로 좀 이직을 고려하던 중에 주변에 이렇게 지인들의 소개로 추천을 받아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구두 일도 좋아했기 때문에 이제 20년 정도 일을 했었던 건데 전반적으로 지금 이제 그 제조랑 관련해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사실 요즘에 제조가 좀 침체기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의 전망을 봤을 때 시장이 좀 작아지는 경향도 있고 제가 이제 나이도 이제 먹다 보니 좀 다른 일을 하고 싶다는 좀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직을 고려하던 중에 주변에 지인들이 목조주택 관련해서나 인테리어 관련 쪽으로 일을 하는 친구들이 좀 있어서 그런 현장 같은 데 가서 볼 기회가 좀 많이 있었었고, 그런 데 가서 이제 아르바이트 비슷하게 좀 일을 체험을 하다 보니 메리트를 좀 느껴서 본격적으로 배우면 어떨까 싶어서 배우게 된 계기가 생긴 것 같습니다.
처음에 생활기술학교에 들어올 때는 특별히 어떤 목적이나 성취감을 고려를 하진 않았었던 것 같아요. 막연하긴 한데 제가 이제 알아보던 중에 실질적으로 이렇게 교육을 하는 기관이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과정을 배우려고 하면은 굉장히 아주 짧은 단기 기간에 이제 교육을 하거나, 근데 사실 그거는 너무 짧아서 내가 원하고자 하는 걸 얻기가 좀 힘들고, 또 장기 교육을 하는 데들은 전문가를 양성하는 좀 그런 교육 과정이다 보니 사실 좀 부담스러운 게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 정도면은 대략적인 목조주택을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에서 전문가의 스킬을 배우기보다는 목조주택을 좀 이해하고자 하는 그 정도만의 목적을 갖고 들어왔었던 건데, 들어와서 교육을 하다 보니까 생각했던 기대치보다는 훨씬 더 깊이 있고 아마추어보다는 조금 더 나은 지식을 습득할 수 있지 않을까의 수준 정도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당장 사실 제가 이제 목수를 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닌 것 같고 일과 관련된 관리직 쪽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는 영업 아니면 조금 더 제가 스킬을 많이 익힌다면 전반적인 지식을 좀 더 갖춘 후에 빌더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생활기술학교 화이팅!